4. 대홍수. 인지혁명 이전의 인간종은 모두가 아프로아시아 육괴, 아프리카와 아시아가 합쳐진 고대륙에서 살았다. 물론 가까운 거리의 섬 몇 곳은 헤엄을 치거나 급조한 뗏목을 타고 건너가서 정착하기도 했다. 예컨대 인도네시아 소순다 열도의 플로레스 섬은 85만 년 전에 이미 거주지로 개척되었다. 하지만 이들은 큰 바다로 나가는 모험을 감행할 용기가 없었으며 아무도 아메리카, 호주 혹은 더욱 먼 곳인 마다가스카르, 뉴질랜드, 하와이에는 가지 못했다. 바다라는 장벽은 인간만 가로막은 것이 아니다. 아프로아시아 육괴에 살던 동식물 중 많은 종이 외부 세계로 나아가지 못했고 그 결과 호주나 마다가스카르 같은 먼 곳의 생물들은 고립된 상태로 수백만 년에 걸쳐 진화하여 형태나 성질이 멀리 아프로아시아 친척들과는 아주 달라지게 되었다. 지구라는 행성은 각기 구별되는 여러 생태계로 나뉘어 있었고 구역마다 각자 독특한 동식물이 살고 있었다. 바야흐로 호모 사피엔스는 이 같은 생물학적 풍요로움의 종말을 가져올 참이었다. 인지혁명의 결과 사피엔스는 기술과 조직의 방법을 터득하게 되었으며 그 덕분에 아프로아시아를 벗어나 외부 세계에 정착하는 데 필요한 정망까지도 품을 수 있었을 것이다. 최초의 업적은 약 4만 5천 년 전에 호주에 정착한 것이었다. 학자들은 이 위협을 설명하는 데 애를 먹고 있다. 호주에 도달하려면 수많은 해협을 건너야 하는데 일부는 폭이 100km를 넘는다. 그리고 그들은 호주에 도착하자마자 거의 하룻밤 만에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에 적응해야 했다. 가장 합리적인 이론에 따르면 약 4만 5천 년 전에 인도네시아 제도에서 살던 사피엔스가 최초의 항해 사회를 발전시켰다. 이들은 대양을 항해하는 배를 건조하고 움직이는 법을 습득해서 장거리 어부, 교역자, 탐험가가 되었다. 이는 인류의 능력과 생활 방식의 전대미문의 변화를 초래했을 것이다. 바다로 나간 다른 포유동물, 즉 바다표범, 바다소, 돌고래 등은 전문화된 장기와 유체 역학적 신체를 얻기 위해 엄청나게 오랜 기간 진화해야 했다. 하지만 아프리카 초원에 살던 유인원의 후손인 사피엔스는 물갈퀴를 길러내거나 고래처럼 코가 머리 꼭대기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도 태평양의 해상 여행자가 되었다. 그 대신 그들은 배를 건조하고 조종하는 법을 배웠다. 이런 기술 덕분에 호주까지 가서 정착할 수 있었다. 사실 고고학자들은 연대가 4만 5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어촌이나 뗏목이나 노를 아직 발굴하지 못했다. 그럼에도 이 이론을 뒷받침하는 강력한 정황 증거가 있다.
호주에 정착한 지 수천만 년 만에 사피엔스가 그 북쪽에 있는 고립된 작은 섬들을 수없이 식민화했다는 점이다. 북하나 마누스 같은 일부 섬과 가장 가까운 육지 사이에는 193km나 되는 대양이 가로막고 있다. 정교한 선박과 항해술 없이 누군가가 그곳에 도착해 정착촌을 건설할 수 있었다고 믿기는 어렵다. 앞서 언급했듯이 뉴아일랜드나 뉴브리튼 같은 일부 섬들 간에 정기적인 해양 교역이 존재했다는 확실한 증거도 있다. 최초의 인류가 호주까지 여행을 한 것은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로 콜럼버스가 아메리카에 도착하거나 아폴로 11호 탐험대가 달에 착륙한 것 못지않다. 이것은 인류가 어떻게 해서든 아프로아시아 생태계를 떠나는데 성공한 최초의 사례다. 사실 대형 육상 동물이 어찌어찌 해서 아프로아시아에서 호주로 건너간 첫 사례이기도 하다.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간 선구자들이 그 신세계에서 저지른 짓이다. 최초의 수렵 채집인이 호주 해안에 발을 들인 순간은 호모사피엔스가 특정 대륙에서 먹이사슬의 최상층부로 올라가고 이후 지구라는 행성의 연대기에서 가장 치명적인 종이 된 순간이었다. 이전에도 인간은 획기적인 적응과 행태를 조금 보여주었지만 그것이 환경에 끼친 영향은 무시할 만했다. 다양한 서식지의 침투에 성공적으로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서식지를 극적으로 바꿔놓지는 않았다. 반면에 호주 정착민들보다 정확하게는 정복자들은 현지 생태계에 적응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생태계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바꿔버렸다. 호주 해안 모래밭에 찍힌 인간의 첫 발자국은 곧바로 파도에 씻겨버렸다. 하지만 침입자들은 내륙으로 진격하면서 결국 지울 수 없는 발자국을 남겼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들은 몸무게 200kg에 키 2m인 캥거루, 대륙에서 몸집이 가장 큰 포식자였던 호랑이만한 유대목, 사자 등 생전 처음 보는 존재들로 가득한 이상한 세상을 만났다. 몸집이 너무 커서 귀엽거나 깜찍한 것과는 거리가 먼 코알라들이 나무 위에서 바스락거리고 타조는 두 배 크기의 날지 못하는 새들이 초원을 달리고 있었다. 용 같은 도마뱀과 5m 길이의 뱀들이 덤불 속에서 미끄러지듯 움직였다. 무게 2.5톤에 이르는 웸뱃인 디프로토돈이 숲속을 어슬렁거리고 있었다. 새와 파충류를 제외한 모든 동물이 유대목이었다. 이들은 캥거루처럼 아주 작고 무력한 태아 같은 새끼를 낳은 뒤 배에 있는 주머니에 넣어 모유를 먹여 키웠다. 유대목의 포유류 동물은 아프리카와 아시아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지만 호주에서는 이미 이들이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다. 이로부터 몇천 년 지나지 않아 대형 동물은 사실상 모두 사라졌다. 몸무게 50kg이 넘는 호주의 동물 24종 중 23종이 멸종했다. 이보다 작은 종도 대량으로 사라졌다.
호주 전체 생태계의 먹이사슬이 붕괴되고 재조정되었다. 이것은 지난 수백만 년 이래 호주 생태계에 일어난 가장 큰 변화였다. 이 모든 것이 호모 사피엔스의 탓이었을까? 기소 내용대로 유죄. 일부 학자들은 우리 종에 면죄부를 주고 싶어 한다. 이런 경우 전형적인 희생양인 기후변화에 책임을 돌리는 것이다. 하지만 호모 사피엔스가 완전히 결백하다고 믿기는 어렵다. 기후변화의 누명을 약화시키고 우리 조상들을 호주의 대형 동물 멸종과 연루시키는 세 가지 증거가 있다. 첫째, 4만 5천 년 전쯤 호주의 기후가 변화한다는 것은 사실이지만 눈에 띌 만큼 급격한 변화는 아니었다. 새로운 기후 패턴이라는 단독 요인이 어떻게 그런 대량 멸종을 유발했는지를 알기도 쉽지 않다. 오늘날 무슨 일이든 기후변화 탓으로 설명하는 것이 일반화되기는 했지만 진실을 말하자면 지구의 기후는 결코 가만히 있는 법이 없다. 기후는 끊임없이 변화한다. 역사상 모든 사건은 모종의 기후변화를 배경으로 일어난다. 특히 우리 행성은 수많은 온난화와 한랭화의 주기를 겪었다. 지난 100만 년 동안 평균 10만 년마다 빙하기가 있었다. 최후의 빙하기는 7만 5천 년에서 1만 5천 년 전이었다. 빙하기 치고 특별히 혹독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 기간 중 두 차례의 절정기가 있었는데 처음은 약 7만 년 전이었고 다음은 2만 년 전쯤이었다. 대형 디프로토돈은 150만 년도 더 전에 호주에 등장해 10차례가 넘는 빙하기에도 살아남았다. 그런데 왜 4만 5천 년 전에 사라졌을까? 물론 디프로토돈이 이 시기에 사라진 유일한 대형 동물이었다면 이는 우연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디프로토돈과 함께 호주 대형 동물군의 90% 이상이 사라졌다. 증거는 정황에 불과하지만 사피엔스가 마침 이들 동물이 추위로 죽어가고 있던 시기에 호주에 도착한 것뿐이라고 믿기는 어렵다. 둘째, 기후변화가 대량 멸종을 초래할 경우 해양 생명체는 육지 생명체 못지않게 타격을 받는다. 하지만 4만 5천 년 전 해안동물의 개체수가 유의미하게 줄었다는 증거는 없다. 그러나 인간의 개입이 원인이라고 하면 멸종의 물결이 왜 육상의 대형 동물군을 쓸어버리면서도 인근 바다의 동물상은 내버려 두었는지에 대해서 쉽게 설명할 수 있다. 항해술이 일취월장했음에도 불구하고 호모사피엔스는 주로 육상의 위협이었으니까. 셋째, 호주에서 일어난 것과 유사한 대량 멸종이 그 다음 수천 년간 인류가 외부 세계의 또 다른 지역에 정착할 때마다 거듭거듭 벌어졌다. 이런 경우들처럼 사피엔스가 유죄라는 것을 반박하기가 불가능하다. 예컨대 약 4만 5천 년 전의 소위 기후변화에 조금의 타격도 입지 않았던 뉴질랜드의 대형 동물군은 인류가 그곳을 발을 들여놓자마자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다. 뉴질랜드의 첫 사피엔스 정착지인 마오리족이 그 섬에 도달한 것은 약 800년 전이었다.
그로부터 200년도 채 지나지 않아 그곳의 대형 동물 대부분이 멸종했고 모든 조류의 종의 60%도 멸종했다. 북극해 랭겔섬의 매머드도 이와 유사한 운명을 맞았다. 매머드는 지난 수백만 년간 북반구 대부분 지역에서 번성했지만 호모사피엔스가 처음에는 유라시아로 다음에는 북미로 퍼져나가자 매머드들은 계속 후퇴했다. 1만 년 전이 되자 랭겔섬을 비롯한 북극해의 외딴 섬 몇 곳을 제외하고는 지구상에서 매머드를 단 한 마리도 찾을 수 없게 되었다. 랭겔섬의 매머드는 몇천 년간 더 번성하다가 약 4,000년 전 갑자기 사라졌다. 인간이 섬에 처음 도착한 바로 그 시기에 말이다. 만약 호주의 멸종이 고립된 사건이었다면 우리는 인류에게 의문의 여지라는 기회를 줄 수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역사적 기록은 인류의 생태계의 연쇄살인범으로 보이게끔 만든다. 호주 정착민들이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었던 것은 석기시대 기술뿐이었다. 그런데 어떻게 생태계의 재앙을 불러일으킬 수 있었을까? 이에 대해서는 아귀가 잘 맞는 세 가지 설명이 있다. 호주 멸종의 첫 희생자인 대형동물은 번식 속도가 느리다. 임신기간은 길고 한 배당 새끼수는 적으며 임신과 임신 사이의 휴지기가 길다. 그 결과 인간들이 몇 개월마다 디프로토돈 한 마리만 잡는다고 하더라도 사망률이 출생률을 앞지르게 된다. 불과 몇천 년 되지 않은 사이에 최후로 남은 디프로토돈은 사라져 버릴 것이고 그와 함께 종 전체도 같은 운명을 맞을 것이다. 사실 디프로토돈을 비롯한 호주의 대형 동물들은 덩치는 크지만 사냥하기가 그리 어렵지 않았을 것이다. 두 다리로 걷는 공격자들의 공격은 그들에게 전혀 뜻밖의 일이었기 때문이다. 아프로아시아인은 다양한 인간종이 돌아다니면서 200만 년에 걸쳐 진화했다. 이들은 사냥 기술을 서서히 가다듬어 약 40만 년 전부터는 대형 동물을 사냥하기 시작했다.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대형 동물들은 인간을 피해야 한다는 것을 학습했고 그래서 새로운 초강력 포식자인 호모사피엔스가 아프로아시아에 등장했을 때 저렇게 생긴 동물로부터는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 하지만 호주의 대형 동물들에게는 도망쳐야 한다는 사실을 학습할 시간이 없었다. 인간이 특별히 위험해 보이지 않았다. 이빨이 길고 날카롭지도 않고 근육이 많고 유연하지도 않으니까. 그러므로 역사상 지구를 거닐었던 최대 유대목 동물이었던 디프로토돈은 연약해 보이는 유인원을 처음 보았을 때 당연히 힐끗 보고 무시했을 것이다. 먹고 있던 잎을 마저 씹는 일에 열중했을 것이다. 이들 동물은 인간에 대한 두려움을 진화시켜야 했지만 그러지 못한 채 사라졌다.
두 번째 설명은 사피엔스가 호주에 도착했을 때 이들이 이미 불을 질러 농경지를 만드는 화전법에 통달한 상태였다고 주장한다. 생소하고 위협적인 환경에 직면한 이들은 지나다닐 수 없을 만큼 무성한 덤불숲을 차근차근 불태워서 탁 트인 초원으로 만들었고, 그런 초원은 사냥감을 좀 더 쉽게 끌어들이는 터라 이들의 필요에 잘 맞았다. 이런 방법으로 이들은 불과 몇천 년 지나지 않아 호주 대부분의 생태계를 완전히 변화시켰다. 이런 견해를 뒷받침하는 한 증거는 식물 화석이다. 4만 5천 년 전 호주에는 유칼립투스 나무가 드물었다. 하지만 호모사피엔스가 도착하면서 이 종의 황금기가 도래했다. 이 나무는 화재에 특히 강하기 때문에 다른 나무들이 사라지는 동안 멀리까지 퍼져나갈 수 있었다. 이런 식생의 변화는 식물을 먹는 동물뿐 아니라 그 동물들을 잡아먹는 육식동물에게도 큰 영향을 끼쳤다. 오직 유칼립투스 잎만 먹는 코알라는 행복하게 잎을 씹으며 새로운 서식지로 퍼져나갔다. 다른 대부분의 동물들은 큰 고통을 겪었다. 호주의 수많은 먹이사슬이 붕괴했고 약한 사슬은 멸종의 길을 걸었다. 세 번째 설명은 사냥과 화전 농업이 멸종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는 하지만 기후의 영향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다고 말한다. 4만 5천 년 전 호주에 닥친 기후변화는 생태계를 뒤흔들어 극히 취약하게 만들었다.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생태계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그랬던 것처럼 회복되었을 것이다. 하지만 이 결정적 국면에 인간이 등장함으로써 가뜩이나 연약한 생태계를 심연으로 밀어넣었다. 기후변화와 인간의 조합은 대형동물에게 특히 파괴적이었다. 각기 다른 각도에서 공격을 가했기 때문이다. 여러 위협에 두루 적용될 훌륭한 생존 전략을 찾기는 어려운 법이다. 추가 증거가 없는 한 세 가지 시나리오 중 어느 하나가 맞다고 결정할 수는 없다. 하지만 만일 호모사피엔스가 호주나 뉴질랜드로 내려가지 않았다면 그곳에 아직도 유대목의 사자, 디프로토돈, 대형 캥거루가 살고 있었으리라고 믿을 이유는 충분하다. 나무늘보의 종말. 호주 대형 동물군의 멸종은 아마도 호모사피엔스가 우리 행성에 남긴 최초의 굵직한 표식이었을 것이다. 이후 이보다 더욱 큰 생태 재앙이 이어졌는데 이번 무대는 아메리카였다. 호모사피엔스는 서반구 대륙에 최초로 도착한 인간 종이며 유일한 종이기도 했다. 시기는 약 16,000년 전, 즉 기원전 14,000년 경이었다. 최초의 아메리카인은 걸어서 그곳에 도착했다. 당시 해수면은 걸어서 건너기 충분할 만큼 낮아서 시베리아 북동부와 알래스카 북서부가 육로로 연결되어 있었다. 물론 도달하기가 쉬웠다는 말은 아니다. 여행은 힘들었고 아마도 호주로 배를 타고 가는 여정보다 더욱 고단했을 것이다. 횡단을 하기 위해 사피엔스는 시베리아 북부 북극권의 가혹한 날씨를 견뎌야 했다.
이 지방에서는 겨울에 해가 전혀 뜨지 않으며 기온이 영하 50도로 떨어질 때도 있다. 이전에 인간종은 북부 시베리아 같은 지역을 통과한 일이 없었다. 추운 날씨에 적응한 네안데르탈인들도 이보다 상대적으로 따뜻한 훨씬 더 남쪽 지역에만 머물렀다. 하지만 눈과 얼음의 땅이 아니라 아프리카의 초원에 적응한 호모 사피엔스는 이후 독창적인 해법을 고안해냈다. 추운 지방으로 이주한 사피엔스 무리들은 눈 신발 그리고 바늘을 이용해 여러 겹의 호피를 단단히 꿰맨 효과적인 보온 복을 만들었다. 이들은 새로운 무기와 세련된 사냥 기술을 개발해 먼 북쪽에 있는 매머드를 비롯한 대형 사냥감을 추적해 죽일 수 있었다. 보온복과 사냥 기술이 개선되자 사피엔스는 얼어붙은 지역에 더욱 깊숙이 들어가는 모험을 감행했다. 그리고 이들이 북쪽으로 이동함에 따라 의복, 사냥 기술을 비롯한 생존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했다. 그런데 왜 이런 수고를 무릅썼을까? 도대체 왜 스스로 시베리아로 유배를 갔을까? 일부 무리는 전쟁, 인구 증가의 압박, 자연재해 때문에 북쪽으로 내몰렸을 수도 있다. 그런가 하면 예컨대 동물성 단백질 같은 궁극적인 이유로 북쪽으로 이끌린 집단도 있었을지도 모른다. 북극 땅은 순록이나 매머드처럼 군침이 도는 대형 동물이 풍부했다. 매머드는 한 마리만 잡아도 엄청난 양의 고기와 맛있는 지방, 따뜻한 모피, 귀중한 상아를 제공하였다. 송계리의 유적이 증언하듯 매머드 사냥꾼들은 북쪽 동토에서 단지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번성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들 무리는 매머드와 마스토돈, 코뿔소, 순록을 쫓아 더 멀리 퍼져나갔다. 기원전 14,000년쯤 이 중 일부가 사냥감을 쫓아 시베리아 북동부에서 알래스카까지 가게 되었다. 물론 이들은 자신들이 신세계를 발견했다는 사실을 몰랐다. 매머드에게나 인류에게나 알래스카는 시베리아의 연장에 지나지 않았다. 처음에는 빙하 때문에 알래스카에서 아메리카의 다른 지역으로 가는 길이 막혀 있었다. 더 남쪽을 탐사할 수 있었던 것은 소수의 고립된 개척자들 뿐이었을 것이다. 그러던 중 기원전 12,000년쯤 지구온난화로 얼음이 녹고 좀 더 쉬운 통로가 열렸다. 새로운 통로를 이용해서 인류는 떼를 지어 남쪽으로 이동했고 대륙 전체로 퍼져나갔다. 원래는 대형 동물을 사냥하는 데 적응했던 터였지만 이들은 곧 극히 다양한 기후와 생태계에 적응했다. 시베리아인의 후예들은 미국 동부의 울창한 숲, 미시시피 삼각주의 늪지대, 멕시코의 사막, 중미의 찌는 듯한 밀림에 정착했다. 아마존강 유역의 세계에 둥지를 틀었는가 하면 안데스 산맥의 골짜기나 아르헨티나의 대초원에 뿌리를 내리기도 했다. 이 모든 일이 단 1,000년이나 2,000년 만에 일어났다. 기원전 10,000년이 되자 인류는 미 대륙 최남단의 티에라 델 푸에고 제도에까지 정착했다. 인류의 이런 진격전은 호모사피엔스의 뛰어난 창의력과 적응력을 증언한다.
다른 동물들은 이토록 극단적으로 다양한 서식지들의 사실상 똑같은 유전자를 가진 상태로 그토록 빨리 이주한 예가 전혀 없다. 사피엔스의 미대륙 정착 과정은 평화롭지 않았다. 사피엔스가 지나간 자리에는 희생자들의 흔적이 길게 남았다. 14,000년 전 미대륙의 동물군은 지금보다 훨씬 더 풍요로웠다. 최초의 아메리카인들이 알래스카에서 캐나다의 초원과 미국 서부로 남하했을 때 마주친 동물들 중에는 매머드, 마스토돈, 곰 크기의 설치류, 말과 낙타떼, 대형 사자, 오늘날엔 전혀 알려지지 않은 대형 동물 수십 종이 있었다. 그 중에는 무시무시한 검치 고양이, 무게가 8톤이고 키가 6m에 이르는 거대한 땅나무 늘보도 있었다. 남미에는 이보다 더욱 이국적이고 기묘한 대형 포유류, 파충류, 조류가 살고 있었다. 미 대륙은 진화의 거대한 실험실로서 아프리카와 아시아에는 알려지지 않은 동식물이 진화하고 번성한 곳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니다. 사피엔스가 도착한 지 2000년이 지나지 않아 이들 유일무이한 종은 대부분이 사라졌다. 오늘날의 추정에 따르면 그 짧은 기간 동안 북미에서 대형동물 47속 중 34속이 사라졌다. 남미에선 60속 중 50속이 사라졌다. 3천만 년 넘게 번성했던 검치 고양이도 멸종했고 대형 땅나무 늘보, 대형 사자, 미국 토종들의 말과 낙타, 대형 설치류와 매머드도 같은 운명을 맞았다. 이보다 작은 포유류, 파충류, 조류 수천 종을 포함한 곤충과 기생충까지도 멸종했다. 매머드가 사라지면서 매머드에게 기생하던 모든 진드기 종도 함께 사라졌던 것이다. 고생물학자와 동물고고학자들은 동물의 유해와 유적을 조사 연구하는 사람들은 수십 년에 걸쳐 미 대륙의 초원과 산악을 샅샅이 훑으며 고대 낙타뼈 화석과 대형 나무늘보의 석화된 변을 찾아보았다. 찾던 것을 발견하면 조심스럽게 포장해서 실험실로 보냈다. 실험실 연구원들은 모든 뼈와 분석을 주의 깊게 연구하고 시기를 측정한다. 이런 분석의 결과는 언제나 같다. 가장 신선한 변과 가장 가까운 시기의 낙타뼈는 인류가 미 대륙에 밀려오던 시기, 다시 말해 대략 기원전 12,000년에서 9,000년 사이의 것으로 드러났다. 이보다 가까운 시기의 변이 발견된 지역은 카리브해 제도의 섬, 특히 쿠바나 히스패니올라밖에 없다. 이곳에서 발견된 땅나무 늘보에 석화된 변은 기원전 5000년쯤의 것이었다. 인간이 어찌어찌 카리브해를 건너서 문제의 대형섬 두 곳에 처음 정착한 바로 그 시기다. 이번에도 일부 학자들은 호모사피엔스에게 면죄부를 주고 기후변화 탓을 하려 든다. 하지만 미대륙의 똥덩어리 문제는 회피할 수 없다. 우리가 범인이다. 진실을 외면할 방법은 없다. 설사 기후변화가 우리를 부추겼다 할지라도 결정적 해결책은 인류에게 있나?
노아의 방주, 호주와 미대륙의 대량 멸종, 호모 사피엔스가 아프로아시아에 퍼져나가면서 일어났던 그보다 소규모의 멸종들, 가령 다른 모든 인간종들의 멸종, 그리고 고대 수렵 채집인이 쿠바 같은 외딴 섬에 정착했을 때 일어난 멸종들을 다 합하면 사피엔스의 첫 번째 이주의 물결은 동물계에 닥친 가장 크고 신속한 생태적 재앙이었다는 결론을 도저히 피할 수 없다. 가장 심한 타격을 받은 것은 털복숭이 대형 동물들이었다. 인지혁명이 일어날 즈음 지구에는 몸무게 45kg이 넘는 대형 동물이 약 200속이 살고 있었다. 농업혁명이 일어날 즈음 이들 중 남은 것은 약 100속에 지나지 않았다. 호모사피엔스는 바퀴, 문자, 금속도, 구를 발명하기 한참 전부터 지구 대형 동물의 절반가량을 멸종으로 몰아갔다. 이런 생태적 재앙은 농업혁명 이후에도 규모만 작아졌을 뿐 수없이 재현되었다. 우리가 조사해본 섬마다 고고학적 기록은 늘 똑같은 슬픈 이야기를 전한다. 비극은 풍요롭고 다양한 대형동물 집단들을 보여주면서 막을 연다. 인간의 흔적은 전혀 없다. 2장에서는 사피엔스가 등장한다. 인간의 뼈, 창촉, 도자기 파편 같은 것이 증거다. 3장이 서둘러 이어진다. 인간 남녀가 무대 중앙을 차지하고 대부분의 대형 동물들은 좀 더 작은 수많은 동물들과 함께 무대에서 사라진다. 아프리카 본토에서 동쪽으로 약 400km 떨어진 큰 섬 마다가스카르가 대표적 사례다. 수백만 년간 고립되어 있던 이 섬에는 독특한 동물들이 진화했다. 가령 코끼리새는 날지 못하는 새로서 키 3m, 몸무게 500kg으로 세상에서 가장 큰 새였다. 자이언트 여우 원숭이는 지상에서 가장 큰 영장류였다. 이 코끼리새와 자이언트 여우 원숭이는 마다가스카르의 다른 대형 동물 대부분과 함께 약 1500년 전 갑자기 사라졌다. 이 섬에 인간이 발을 디딘 것과 정확히 같은 시기였다. 태평양에서 멸종의 물결은 폴리네시아의 농부들이 솔로몬 제도, 피지, 뉴칼레도니아 섬에 정착했던 기원전 1500년경 시작되었다. 이들은 수백 종의 새와 벌레, 달팽이를 비롯한 토종 동물들을 직간접적으로 대량 학살했다. 멸종의 물결은 여기서부터 동쪽으로, 남쪽과 북쪽으로, 태평양 중심부를 향해 점차 이동하면서 그 과정에서 사모아와 통가, 마다키스 제도, 이스터섬, 쿡제도, 하와이, 마지막으로 뉴질랜드의 독특한 생물군을 말살해 버렸다. 대서양, 인도양, 북극해, 지중해에 흩뿌려진 수천 개의 섬 거의 모두에게서 이와 유사한 생태적 재앙이 발생했다. 고고학자들은 가장 작은 섬들에서도 수없이 많은 세대에 걸쳐 그곳에 살고 있던 새, 곤충, 달팽이들이 인간 농부가 첫발을 들이면서 멸종해 버렸다는 증거를 발견했다.
극히 멀리 떨어진 섬 몇 개만이 현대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주목을 피할 수 있었고 그런 섬들의 동물군은 제 모습을 고스란히 지켰다. 유명한 사례로 들자면 19세기까지 인간이 살지 않았던 갈라파고스 제도가 있다. 이 섬들의 독특한 동물군 중에는 코끼리 거북이 있는데 고대의 디프로토돈처럼 인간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다. 수렵 채집인의 확산과 함께 벌어졌던 멸종의 제1의 물결 다음에는 농부들의 확산과 함께 벌어졌던 멸종의 제2의 물결이 왔고 이 사실은 오늘날 산업혁명이 일으키고 있는 멸종의 제3의 물결에 대한 중요한 관점을 제공한다. 우리 조상들이 자연과 더불어 조화롭게 살았다는 급진적 환경보호운동가의 말은 믿지 말라. 산업혁명 훨씬 이전부터 호모사피엔스는 모든 생물들을 아울러 가장 많은 동물과 식물을 멸종으로 몰아넣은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 우리는 생물학의 연대기에서 단연코 가장 치명적인 종이라는 불명예를 갖고 있다. 만일 더 많은 사람이 멸종의 제1의 물결과 제2의 물결에 대해 안다면 스스로가 책임이 있는 제3의 물결에 대해서 덜 초연한 태도를 보일 것이다. 만일 우리가 이미 얼마나 많은 종을 전멸시켰는지를 안다면 아직 살아남은 종들을 보호하려는 의욕이 좀 더 생길 것이다. 이것은 특히 바다의 대형 동물들에게 유효한 문제다. 바다의 대형 동물들은 육지의 대형 동물들에 비해 인지혁명과 농업혁명의 피해를 상대적으로 덜 받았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종이 산업공해와 인간의 해양자원 남용 탓에 멸종의 기로에 서 있다. 사태가 현재와 같은 속도로 진행된다면 고래, 상어, 참치, 돌고래는 디프로토돈, 땅나무늘보, 매머드의 선례를 따라 망각 속으로 사라질 것이다. 세상의 대형 동물 중 인간이 초래한 대홍수에서 살아남은 것은 오직 인간 자신과 노아의 방주에서 노역선의 노잡이들로 노동하는 가축들 뿐일 것이다.